신나고 활기차게 비바시티! 안녕하세요. 저희는 이화여대 댄스 버스킹 동아리 비바시티입니다. 저희 동아리는 버스킹 행사를 가끔 하는데요. 버스킹을 봐주면서 많은 관객분들께서 호응도 해주시고 응원도 해주시는데 그런 모습에 반해서 춤을 계속 추고 있습니다. 저희 크루는 지금 22명이서 3년째 같이 활동하고 있는데요. 오랜 시간 계속 같이 춤을 추다 보니까 서로 눈빛만 봐도 컨디션이 어떤지 알 수 있거든요. 부원들이 많이 힘들어하고 지쳐하고 있을 때는 프로핏 주면서 친구들을 북돋아주고 그리고 단백질을 챙겨주면서 힘을 내게 해주고 있습니다. 연습실이 더울 때는 차갑게 해서 같이 마시거나 아니면 연습 시간에 쫓겨서 시간이 없을 때 식사 대용으로 잘 먹고 있습니다. 제로 슈가라서 매일같이 마셔도 부담이 없어서 정말 좋고요. 초콜릿이랑 바닐라 맛 있는데 둘 다 너무 맛있어서 잘 먹고 있어요. 그리고 사이즈도 250ml 되게 작아서 가방에 넣고 다니기에도 딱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비바시티는 MPI!